자, 오늘 치매걸린 수학, 오늘 강의는 극대와 극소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 함수의 어느 때 증가하고 어느 때 감소하느냐, 이 구간을 아는 것은 사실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함수가 계속 증가하기만 하거나 계속 감소하기만 하는 거, 그런 건 없죠. 물론 뭐 전혀 없지는 않지만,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럴 때 요 점에서는 <coughs> 이게 증가하는 도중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때 증가 상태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coughs> 물론 반대로 이럴 때는 이제 감소 상태에 있다고 그러죠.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은 증가 상태에 있을 때는 수식으로는 어떠냐? 이건 A에서의 함수값이 그 조금 전에 그 앞에서보다는 크고 바로 그 뒤에서보다는 작다. 요때보다는 크고 요때보다는 작다. 그럴 때 우리는 증가 상태에 있다고 얘기하죠. 물론 반대로 이때보다는 작고 이때보다는 크고 그렇다면 이제 감소 상태에 있다고 하죠. 왜 이 또 잘못됐어? 이건 감소인데. 자, 그런데 만약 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다면 그때는 증가 상태에 있다면 보세요. 요때의 함수값과 요때의 함수값의 차가 이때가 이때보다 더 크겠죠? 그 양이죠. 그 차는. 양수 h로 나눠도 뭐 변화가 없을 테고 limit로 취해도 마찬가지죠. 다시 말해서 이때 미분계수는 양이다. 뭐 그래프로 보면 너무 당연하죠. 감소 상태에 있을 때는 정반대로 미분계수가 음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렇다면 미분이 가능하다면 미분계수가 양이면 증가 상태에 있고 미분계수가 음이면 감소 상태에 있다. 그리고 어떤 구간 내에, 예를 들어서 이 구간에서는 항상 증가 상태에 있어요. 그렇죠? 미분계수 항상 양인 거죠. 그래서 이 구간 내에 모든 점에서 증가하면 그 구간을 증가 구간이라고 하고, 그 구간에서 항상 감소한다면 그 구간을 감소 구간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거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이 3차함수네. 이 3차함수가 이 모든 실수 구간에서 증가함수가 되도록, 그럼 항상 증가다 뭐 그런 거죠. 그렇다면 미분 도함수가 항상 양인 거고. 자, 그러면 도함수가 이렇게 되는데 이게 항상 양인 거죠. 물론 0이 돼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시점에서 0 다시 증가. 그래서 관계없다 그런 뜻이에요. 자, 이게 항상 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2차함수가 2차함수인데 이건. 그러면 근이 없어야 되죠. 이래서는 안 된다. 물론 이렇게 중근을 갖는 건 관계없어요. 따라서 판별식이 음이 돼야 된다. 물론 0이 되는 것까지는 관계없다. 다시 말해서 그래서 A가 3과 0 사이의 값을 가져야 된다. 그런 거가 되겠죠. 자, 두 번째, 구간 1,4에서 증가함수가 되도록 하라. 그렇다면 1과 4 사이에서 증가함수가 되도록 하라. 구간이 1,4이다 하고는 뜻이 달라요. 증가 구간이 1,4라면 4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건 뜻이 달라. 자, 그렇다면 요 도함수, 이차함수가 1과 4 사이에서는 양수여야 된다. 이래야 돼요. 물론 이럴 수도 있죠. 네. 이럴 수도 있고. 자, 그럴 때 우리는 이차함수에 대해 그래프에 가는 거기 때문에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건 뭐예요? 대칭축이죠. 대칭축. 여기서 대칭축은 x는 마이너스 3분의 a인가요?
자, 이 마이너스 3분의 a가 1보다도 더 작을 때 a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죠. 그럴 땐 이 그래프에 이 대칭축이 이렇게 되니까 요때만 양수이면 되죠. 물론 0이 되는 것까지는 관계없습니다. 그러면 이때도 등호를 넣어도 상관이 없겠죠? 네. 자, 두 번째, 요럴 때, 요게 4보다 클 때, 다시 말해서 요럴 때죠. 이럴 때는 4일 때만 양수면 돼요. 자, 세 번째, 요 사이에 있을 때 그래프가 요 케이스죠. 그럴 때는 여기서 만나면 안 돼요. 만나도 접할 때까지는 괜찮고, 그때는 a가 뭐 마이너스 2와 요 사이일 때죠. 그래서 판별식이 아까 이거 나왔죠? 이래야 된다. 그래서 이거 정리하는 건 뭐 생략하기로 하죠. 너무 복잡하니까 수식이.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함수의 극대와 극소. 우리가 일상적인 언어 표현에선 극대가 커 보입니까? 최대가 커 보입니까? 그래서 아주 지극히 크다는 뜻 같아 보이고, 이건 지극히 작다 이런 뜻으로 보이는데, 최대는 모든 것 중에서 가장 큰 거고 최소는 가장 작은 거예요. 네, 이 극대는 로컬, 내 지역적으로 큰 거. 예를 들어서 우리 동네에서 내가 제일 부자다. 근데 우리 시에선 밑에서 한 10% 정도 된다. 그럴 수가 있죠. 우리 동네가 전부 극빈자들만 살아. 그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키가 1m 65밖에 안 되지만 내 친구들은 나보다 다 작아. 그럼 내 키가 극대예요. 내 주위에서는. 지역적으로 크다. 자, 그래서 A에서 FA가 극대라고 하면 내 바로 앞에 있는 놈보다 내가 크고 바로 내 뒤에 있는 놈보다 또 내가 크다. 그럼 극대예요. 자, 반대로 이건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건데 등호가 들어가 있군요. 극소는 바로 앞에 있는 놈보다도 작고 바로 뒤에 있는 놈보다도 작다. 그럴 때 극소죠. 자, 이 그래프에서 한번 볼까요? 자, 요거는 극대입니까? 극소입니까? 아닙니까? 아무것도 아닙니까? 자, 내 주위에서 나보다 큰 게 없어. 극대야. 내 주위에서 나보다 작은 게 없어. 내가 제일 작아. 극소. 내 주위에서 나보다 작은 놈, 나보다는 다 커. 아, 극소. 내 주위에서 나보다 큰 놈이 다 작아. 극대. 그러면 이때도 극대, 이때는 극소. 자, 근데 이거 불연속점이니까 뭐 그런 게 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쉽게 알 수 있는데, 연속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증가하다 감소하는 경계선이 극대예요. 감소하다 증가하는 경계선이 극소이고. 근데 만일 이 그래프, 이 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다면 어떻게 될 거냐? 미분이 가능하다면 이 직선 이런 건 아닐 테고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도함수가 미분계수가 이때는 다 양에서 음으로 이렇게 변하는 경계점이 극대이고, 음에서 양으로 변하는 경계선이 이거 극소이죠. 자, 그래서 수식으로 보면 이래요. A에서 함수값이 바로 그 앞에서보다 크고 바로 그 뒤보다도 크다. 이때도 등호가 빠져야 됩니다. 또 이때가 극대야.
근데 미분이 가능하다면 여기서 요거 뺀 값도 양수이고 여기서 요거 뺀 값도 양수죠. 다시 말해서 여기서 이거 뺀 값은 음수고 여기서 이거 뺀 값도 음수야. 여기서 요거 뺀 값도 음수이고 여기서 이거 뺀 값도 음수야. 근데 마이너스 h로 나누면 이거 마이너스 이거죠. 그럼 부등호가 바뀌어서 이거 양이고 이것도 부등호가 이건 뭐 부등호가 그대로 됐군요. 자, 이때는 등호가 지금 다 빠집니다. 네. 근데 거기에 limit를 취해주면 이제 등호가 들어가죠. 자, 그래서 요거는 F prime A, 이것도 F prime A. 이제 조금 잘못됐군요. 여기가 지금 음수인데 왜 이렇게 실수가 많아? 네. 그래서 F prime A가 음수가 될 수 없고 양수가 될 수 없다. 그렇다면 F prime A는 0일 수밖에 없다. 물론 극소인 경우도 부등호 방향만 다르지 이렇게 똑같아요. 그래서 미분이 가능한 함수라면 극대점에서 미분계수가 0이다. 그 극대에서 미분이 가능하고 불가능하고 그건 상관이 없어요. 자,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라. 극값을 구하려니까 일단 미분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양수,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음수, 1보다 크면 양수. 그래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때가 극대, 마이너스 1에서 극대예요. 이랬을 때 극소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 이 함수값은 0, 1일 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4. 그래프가 대충 이런 형태가 되겠군요.
자, 두 번째. 이 함수는 이 도함수가 이렇게 되죠. 이 도함수는 이렇게 되나요? 이건 항상 양이야. 그럼 계속 증가해요. 근데 이 도함수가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증가해도 완만하던 거고, 이 도함수 값이 크면 크게 이렇게 증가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계속 증가하긴 하는데 x는 1일 때 f'1이 0이에요. 그러니까 이 순간만은 멈칫하는 거죠. 이때만 멈칫해. 그리고 다시 증가해요. 그럼 1일 때 함수값이 얼마예요? 0이죠? 그럼 딱 이 그래프가 되겠네. 자, 세 번째. 이건 도함수가 이렇고, 요거는 이렇게 되나요? 이거 항상 음이죠. 그러니까 계속 감소해요, 감소. 단, x가 1일 때가 그 감소하는 폭이 제일 적어. 1일 때. 그래서 계속 감소하는데 1일 때가 감소하는 정도가 약간 완만해지고 계속 작아지는 거죠. 자, 네 번째. 이건 4차 함수로군요. 자, 도함수는 이렇고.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군요. 네. 그럼 마이너스 루트 2일 때는 0, 이때도 0, 이때도 0인데, 그 3차함수니까 이거보다 작으면 양일 거고. 그런가요? 3차함수가 음이로군요. 네. 그럼 이때는 양일 거고, 이때는 음일 거고, 이때는 양인가요? 자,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죠. 극소. 0일 때가 극소예요. 이때는 극대. 0이 아니라 마이너스 루트 2로군요. 이때는 루트 2. 일 때 극대. 2일 때는 극소. 네. 대충 그래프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다섯 번째. 이 4차함수인데 도함수는 이렇고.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나요? 0일 때, 3일 때인데 0보다 3보다 작으면 음수야 무조건. 3보다 크면 양수이고. 그러니까 이때도 감소 또 감소. 다시 증가인가요? 이때는 극소. 극대는 없군요.
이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데 부호가 바뀌질 않아. 네. 그래서 요거는 그 x가 0일 때 잠시 멈칫했다가 다시 계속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하죠. 이런 형태겠죠. 자, 이거 3차함수인데 하나의 극점이 1,3이래. 극대 극소라는 말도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일단은 1일 때 함수값이 3일 거고, 극점이니까 이때 더 미분계수가 0일 거고. 자, 이 도함수 0. 그래서 a는 9. A가 9면 뭐가 되나요? B는 마이너스 1 되겠군요. 네. 자, 이 3차함수는 x가 마이너스 1에서 그 값을 갖는다. F prime 마이너스 1이 0이다. 곡선 y는 fx 위에 x좌표가 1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4. F prime 1은 마이너스 4. 자, 우리가 문제를 풀 땐 항상 이처럼 조건을 딱 나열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두 식만 가지고 AB를 구할 수 있느냐? 구할 수 있잖아요. 식 두 개, 문자 두 개인데. 아, 그럼 다른 조건이 필요 없다. 그럼 이제 문제를 그냥 여기서 그냥 풀어나가면 됩니다. 자, 이 도함수는 이렇고, 그래서 f prime 마이너스 1은 3, 2a 는 0. F prime 1은 1 대입하면 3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4. 그러면 a가 1 나오고 b는 마이너스 5 정도 나오겠군요. 네. 자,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극대극소를 다루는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기로 할까요?